다음 문제 갑니다. 자, 어떤 노래 어떤 가사인지 저기 이모카세님.
오케이.
오케이.
아, 90년대 90년대.
보여 주세요. 렉시의 애송입니다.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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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불러봐 시작.
나는 콧대 높은 시건방진 여자, 시건방진 여자.
여자, 정답은
자신 있으면 이리 와봐. 애송이들아.
정답 실패.
애송이. 어? 뭐야?
나래 나래.
시건방진.
정답입니다.
시건방진 여자가 네가 불렀잖아.
아니 제목이 시건방진이야?
너무 신나가지고.
아니 형이 제목 얘기하라 했잖아.
아니요, 정답이. Let's go.
제목 얘기하라 했잖아.
아니요, 정답이. Let's go. 정답이. Let's go. Hey. Ho. Ho. Check it out, check it out. 뭐라고요? 똑같아. Yeah, yeah. 똑같아. Yeah, yeah. 어허. 어허. Yeah. 정답. 아, 이모카세가 가사를 맞추는 퀴즈에서 예.
좋았다.
자, 이렇게 하면 이모카세가 먹게 됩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
포크.
자, 포크 라이프 갖고 가라니까 포크만 두 개 갖고 왔어요. 잘 찍어 드세요.
누구 한 명은 쌍칼 되겠네 이따.
누구 한 명은 이제 라이프만 갖고 가야 돼요.
마지막.
다음 가사를 공개. 보여 주세요. 아일릿의 빌려온 고향입니다.
나답지 않지.
데이트도.
데이트도 내 모양. 그게 내 필살기래요. 동현 씨, 예전에 연애할 때 필살기 뭐였어요? 데이트할 때.
데이트도 안 봐, 안 봐.
뭐가 필살기가 뭐였어요?
안 봐.
초크 초크.
안 봐?
안 봐?
Knee kick?
Stun gun.
Knee kick이요.
데이트도 knee kick이라고?
데이트도 knee kick이야?
아, 데이트도 스파링.
스파링.
형수님이랑 스파링을 해요.
그러니까.
실패.
키.
키.
아, 나 이 춤 모르는데.
데이트도? 알고 있구나.
데이트도
기세야.
기세야.
진짜요?
정답입니다. 야,
모르는데? 나 이 춤 몰라.
만들어야 돼. 안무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
그걸 왜 해? 이걸 왜 해? 이걸 왜 하는데?
정답이야. 잘 맞네. 잘 맞아. 정답입니다. 기세야. 야,
빌려온 링딩동.
자, 링딩동과 콜라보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아, 지금 뭐 다음 문제. 오, 보여 주세요. 만일 영어 시험에서 100점 맞는다고? 100점 맞는다고? 동현.
만일 영어 시험에서 100점 맞는다고 미국 사람?
어?
오! 미국 사람?
오! 오! 오!
실패. 그쪽이에요.
뭐야?
태연.
태연.
미국인.
미국인 실패. 젝스키스 학원벨 곡입니다.
서양 사람.
서양 사람.
서양 사람.
서양 사람. 실패. 영어입니다. 영어입니다.
세윤.
세윤.
American.
85%.
뭐야?
뭐라 했어?
American. American.
English girl?
아메리카노?
American? 아메리카노가 뭐야? 아메리카노가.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해봐 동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실패.
아메리카노 아니잖아.
문세윤과 콜라보가 되면 좋은데. 준상. 문세윤과 콜라보가 되면 좋은데. 준상.
아메리카맨.
그게 있어?
카요.
아메리카맨.
카.
카.
정답입니다.
백 다운 이거.
오. 와. 오. 오. 뭔가 보여줄 듯 보여줄 듯 보여줄 듯 보여줄 듯.
보여줄 듯 말 뜻이지.
하나 골라주시고요. 준상 씨도 먹게 됩니다. 야, 우리 그지 형님. 예. 아니 그지는 맞췄잖아요.
아우 놀래라.
그지 형님이라니.
아니 그걸 결정적으로 맞췄잖아요. 예. 맛있게 편안하게 음식을 즐겨주시고요.
네.
다음 문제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그룹 아이들의 톰보입니다. 너의 네모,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엔.
한해. 한해.
한해.
악취.
너의 악취. 그쪽 결이에요. 실패. 동현 씨 그쪽 결입니다.
네.
냄새 나는 거야?
냄새 나는 악취.
너의
그다음 꼬랑.
꼬랑내. 꼬랑내.
저 선수들끼리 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아유, 나죠.
그래요?
딱 붙었을 때 아이고야, 야, 야.
아니 붙으면.
아이고야.
아니 붙으면.
야, 야, 이거 집중해야 된다. 집중해야 돼. 야, 집중해.
매콤하다, 매콤해.
흔들리면 안 돼.
심할 때 있어. 태연.
너의 비린내.
비린내 실패.
세윤.
세윤.
암내?
암내. 암내 실패.
동현.
세게 가야 돼.
발냄새.
뭐야?
발냄새.
뭐야?
발냄새. 아니 지금 다 그쪽 결은 많은데 그 얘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다 그쪽 결은 많은데 그 얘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더 세다 그래.
더 세게.
한해.
한해.
쓰레기 냄새?
더 세게.
홍기.
홍기.
땀내.
땀내는 약해요. 더 세게.
더 세야 돼.
신.
똥 꾸른네?
어우, 야.
똥 꾸른네?
어우, 야. 어우, 야. 아니.
아, 이런 거 재밌어.
홍기.
<laughs> 이런 거 재밌어. 똥꾸렁내.
쉰내.
더 가야 돼요?
동현.
더 가야 돼.
정수리 냄새.
더 가야 된다니까. 태연.
잡내.
더 가야 돼.
더 진해야 돼?
어떻게 더 가?
향이 더 진해야 돼?
진해?
향이 더 진해야 돼?
그냥 똥 냄새.
홍기. 아니 어떻게 더 가라고 하셔가지고.
저기요. 여자 아이들이 너의 똥 냄새 나네.
아, 태연, 태연.
자, 태연.
썩은 내.
정답입니다.
진짜?
오.
Tomboy.
정답입니다. 야, 썩은 내까지 갑니다.
예.
그냥 냄새는 아니에요.
아, 동현 오빠 하려고 했던 거 있어.
똥 냄새가 뭡니까?
동현이 형 세네 개 있었는데.
너무 많아.
뭔데요?
배꼽 판 냄새. 여기 또 뭐 엄지발가락 사이 냄새. 방해를 너무 많이 해.
똥꾸렁 냄새 다 있는데.
자, 탱구 한번 맛있게 먹어주시고.
어떤 냄새 나나 거기서?
좋은 내가
아니, 탱구 좋아하는 맛이야. 다음 문제를 공개합니다. 보여 주세요. 나에겐 세상 제일 소중한 너인데. 뭘 내밀까요?
혓바닥.
뭘 내밀어요?
혓바닥?
자, 네?
혓바닥.
쌔바닥, 쌔바닥. 어, 나 아는 노래인데 이게 무슨 노래지?
도와줘, 플리즈.
제목 토이의 좋은 사람.
나에게 가장 소중한 너인데.
편지 꼭지를 내밀어. 꼭지?
정수기.
동현, 동현.
동현.
변기통? 물 내리는 소리 아니에요?
피오! 피오!
톤이 너무 재밌었다.
다섯 글자예요?
물 내리는 소리 아니에요?
피오.
자판기 커피? 자판기 커피?
정답입니다.
자꾸 아파트라고 했어. 아, 자판기네.
지세요. 다 같이 부를까요? 다 같이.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이렇게 되면 피오가 자판기 커피를 맞춰냅니다.
몇 개 더 해라. 재밌다. 나 너무 심심한데.
아, 그만 괴롭혀.
뒤에 꼭꼭 시킨 대로 해. 시킨 대로.
다음 문제입니다. 보여 주세요.
미련하게.
미련하게 아무도 모를 것 같아.
태연.
네모한 척. 예,
태연한 척.
누구요?
태연한 척.
누구요?
태연한 척.
홍기.
홍기. 홍기.
후련한 척.
후련한 척.
동현, 개운.
개운.
아니, 개운한 거.
혹시나.
아니, 개운한 거 참 좋아해.
혹시나, 혹시나.
냐고.
개운하네.
개운한 거 정말 좋아해.
어떻게 지내는 거예요?
KO 당해, KO. KO 당해야지.
개운하게.
태연한 척 정답입니다.
뜻인 거.
네, 오케이, 고맙습니다.
다음 문제를 제공합니다. 지금 남은 멤버는 4명, 빵은 3개.
벌써 4명.
일어나 주세요.
예.
예, 사연이 있어요?
제가 이 노래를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예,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예, 제대 날짜가 까마득히 안 보일 때 이 노래를 듣고 아, 힘내자.
연결해야 돼, 연결해야 돼, 제발. 네네. 네네.
그 제대 그 날을 바래.
그 날짜가 오길 바래.
바래, 오길 바래.
그래서 신청한 노래는
바래.
바래.
예.
바래.
저는 그래요.
네, 가능합니다.
자, 오랜만에 듣습니다. FT 아일랜드의 바래. 자, 자, 입력 들어갑니다.
오. 오.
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Let's go.
아.
대박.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너에게 연락은 오지를 않았어.
야.
눈물이 흘러 가슴이 아파.
노래 진짜 원곡은 다르다.
아니야 잠시뿐이야.
와, 다르다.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나를 달래지 마. 네가 떠난 빈자리만 커져가.
자, 다시 일어나서, 일어나서.
너를 다시 봐도 넌 내 사랑. 수천 번 봐도 난 네 사랑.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 네가 잠시 길을 잃은 것뿐이야.
다 같이!
다시 태어나도 너만 바래. 다시 사랑해도 너만 바래. 돌아올 거야 돌아올 거야. 네가 없는 날이 없으니까.
계속.
감사합니다.
야,
야, 시원하다.
야, 어렸을 때로 돌아갔다.
아, 동현 씨가 옛날 생각 많이 나나 봐.
이따가 하나 더 부탁해도 되나요?
아, 신청곡 또 있다는데?
와, 물에.
형이 맞추시면 부를게요.
와! 아니 어떤 노래요? 어떤 노래?
지독하게, 지독하게.
지독하게 또 사연이 있습니까?
이제 경기 중에 좀 뭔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런 체취가 많이 나다 보니까
예.
똥구렁내가 지독하게 똥구렁내가 지독하게 났다고?
어느 쪽에서 많이 났어요?
이제 지독했지만 그걸 이겨내고 정신력으로 또 싸웠던 그런 기억 때문에.
아, 그러면 자, 이제 세 분 남았고 빵은 2개.
지독하게.
과연 김동현은 이겨서 본인의 신청곡 지독하게를 들을 수 있을지 보여주세요.
<laughs> 간절해, 간절해.
사람들은 네모라 그렇대. 근데 말해주질 않아. 네모가 뭔데요?
아는 노래인데?
사랑?
북구뚱의 노래입니다. 쑥맥. 쑥맥.
<laughs> 자기 노래인데.
아, 그래?
사람들은
어쩐지 익숙하더라. 아, 어쩐지.
세윤을 표현하는 단어예요.
그래요?
세윤을 딱 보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쑥맥, 쑥맥.
숙맥.
한해.
한해.
일단 뭐 직관적으로 뚱땡이.
사람들이 뚱땡이라 그렇대. 아, 그래도 어떻게 대놓고 실패.
대놓고.
동현.
동현 그거 할 거예요?
예?
동현.
혹시 돼.
아.
아닐까요?
아, 진상 형님 좋아하시네.
돼지?
메두사.
아니죠. 고도비만.
야 이씨.
아! 과체중. 과체중. 아니면 뭐 헤비급? 아니 뭐.
고혈압, 고혈압, 고혈압.
고혈압.
고지혈증.
자, 여러분 몸 쪽이 아니에요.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한해.
내장
내장 지방.
내장 지방.
내장.
소개팅 할 때 이거 무조건 물어보잖아요. 저게 어떻게 돼요?
동현 MBTI.
그중에 뭐?
아!
그중에 뭐?
아, 그 세윤이 MBTI.
그중에 뭐? 시작.
아, E.
실패.
한해. 한해.
한해.
I N F P N F P.
오! 정답입니다.
뭐야?
집에 가고 싶어.
시 뭐야? 시 뭐야? 시 뭐야?
아, INFP야?
아, 빨리 해. 아, 빨리 해. 형 뭐해?
왜?
뭐 하는데?
왜?
뭐 하는데?
왜? 왜?
뭐야?
그만해.
자, 실패.
아, 숙맥 퍼포먼스예요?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왜?
너무 부끄러워.
자, 이제 김동현은 기회 한 번밖에 없어요.
네.
과연 지독하게를 들을 수 있을지.
이길 자신 있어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결승전.
오케이.
해보자.
준비됐죠?
네.
보여 주세요. 악동 뮤지션의 200%.
그들은 뭘 구하셨지?
동엽이 형 아무거나.
근데 룰이라.
동현.
동현.
스펙.
아, 막 밀어붙이고 있어요.
팩 방금 얘기했는데 늘이라 했는데.
죄송해요. 동현 재력? 아, 이도 룰이네.
재력 를. 그들은 재력을 과시하지만.
재력. 외모. 다 리을인데.
여러분, 밤낮을 걸으며 널 지켜줄 본인은 걸으면서 지켜줍니다.
동현. 동현. 동현.
동현.
자차? 차. 자차? 차. 차. 뭐라가지고?
자차! 자차!
자차.
자차!
자기 차? 아, 뭐.
자차!
르를 맞추려고. 자차.
동현. 외제차? 수입차? 자기 차?
그래, 자차.
슈퍼츠카?
슈퍼츠카.
힌트.
힌트.
오.
동현.
동현.
차키? 차키. 그들은 차키를 과시하지만 배드 가이.
이거 눌러서 소리 나는 거 가능합니까?
오!
야.
자,
아, 네네네.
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야, 드디어 신청곡.
보시고.
아, 우리 김동현의 최애 가수.
지독하게.
이야, 명품.
그래도 방해하면 안 돼.
이홍기 씨, 지독하게.
아무 표정 없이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널 보내주길 매일 연습해봐도 어색하기만 하고 사랑하는 것보단 이별하는 게 아마 수천 배 수만 배는 힘든데
동현이 형 온다 온다 온다. 가자 가자 가자.
너 없이 못 사는 바본데 어쩌라고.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널 사랑했나봐.
와.
널 보내기가 내겐 죽기보다도 힘든 지독한 일인 것 같아.
아, 진짜 좋아하는 창법이야. 진짜 좋아하는 창법.
이홍기.
진짜 좋아하는 창법이야. 기술 안 쓰고 그냥 힘으로 그냥. 야, 와, 속이 다 시원하네.
너무 잘해.
속이 다 시원해.
동현이 형은 왜 나갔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소름 돋았어.
진짜 하나만 더.
뭐 했어요?
하나만 더 부탁한다. 하나만 더.
사랑앓이.
사랑앓이도 진짜.
사연이 있어요?
사연은 많죠.
어떤 사연이에요? 잠깐만, 요거 갖고. 잠깐만, 요거 갖고.
네? 네.
자, 사랑앓이 어떤 사연이에요? 애절한 사랑.
아, 이게 이제 그 딱 고백한 순간 그 뒤에 이 그 화장품 가게에서 그 노래가 나왔어요.
사랑앓이가?
화장품 가게.
그래서 그 노래 지금도 맨날 즐겨 들어요.
형이 부르는 거예요?
아니.
김동현!
사랑앓이.
배터리 낭비 제가 하면.
자.
아니, 형이 불러. 형이 불러줘야지.
나
형 한번 불러.
오빠가 불러.
형이 한번
담가.
오빠가 불러.
자, 이걸
도와준 거 이걸로.
고백할 때.
봐봐 일단.
너무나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랑.
부르는 거야? 진짜?
꼭 올 거라는 말은 안 했지만
간다, 간다.
박자 좋다.
수밖에 없는 사랑.
One, two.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오, 왜 이렇게 잘해?
오!
기다림을 앓고 있자고.
오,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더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세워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눈물로 앓고 있자고 이렇게.
놀토에서 다 틀린 죄.
아니, 이 오빠 이런 재능인 줄 몰랐네.
잘하네.
홍기 씨가 부른 줄 알았어.
아리.